와, 뭐가 좀 빨간색이 보이는데.
알.
아, 알이에요?
전부 다 게라, 꽃게, 알배기 암꽃게, 꽃게들, 예.
아, 이게 꽃게예요? 우와, 국내산?
국내산.
근데 얘들은 왜 냉동돼 있는 거예요?
다 냉동을 시켜야 지금은 꽃게가 잡히는, 이제 잡히는 건데, 가장 좋을 때, 수율이 이런 게 좋을 때, 게장집 우리나라는 이런 게 나가잖아요.
네. 네. 네네. 양념게장. 와, 뭐가 좀 빨간색이 보이는데.
알.
아, 알이에요?
알.
우와.
이게, 자, 정확하게.
우와. 아니, 보석 같은데요, 보석. 우와.
이게 알, 황장.
네. 우와.
게 좋죠.
냉동시장 아니다 들어온 거 먹어봤어.
좀 그 가정적인 모습 보여줘봐라. 자, 저희 어머님입니다. 염여사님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엄마 너무 가식적이야. 이리 와, 게살 보십시오. 아! 나온 거를 바로 야, 막 사삭 녹아, 사삭 녹아.
요즘은 수산시장에서 꽃게를 사는 게 싱싱하다 보다는 인터넷으로 사도 좋네요.
아니, 바로 산지에서 작업하고 냉동은 냉동 딱 치워 그 상태에서 신선한 상태에서 보내는 거지.
자, 엄마 내.
수산시장은 또 옮겨야 되고 이게 무조건 옮기면 안 좋아. 이 좋은 게 아니라 수산시장도 게가 들어오는 수산시장은 괜찮은데 그거 아닌 거는 게 산지 수산시장 알고는 어차피 물차로 실어갖고 옮겨야 돼. 그거하고는 안 좋아. 똑같다 뭐.
자, 엄마.
근데 가을 쑥꽃게는 이 맛이 안 나요. 우리가 먹어봤기 때문에. 내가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알거든.